오늘 주택은 바다와 붙어있는 주택으로 모든 위치에서 바다 전망이 뛰어나며 관리가 잘 되어 있는 현재 공가 상태인 주택을 소개합니다. 마을과는 사백 미터 거리에 있어서 주변 텃세 걱정은 전혀 없는 상황으로 마을 발전기금 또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데요. 맹지가 아닙니다. 도로와 접해 있어서 전국 어디서든 차량으로 접근이 가능하기에 접근성이 뛰어나겠습니다. 가장 큰 장점으로는 너무나도 저렴한 가격으로 보이는데요. 주택은 공짜나 다름없는 상황으로 조금의 손재주가 있다면 큰돈 들이지 않고 카페, 펜션 또는 나만의 별장으로 활용하며 작업 공간을 찾는 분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영상으로 확인되듯이 바다의 푸른 물결과 뒤로는 숲의 신선한 공기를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위치로 바다가 주는 신비함을 만끽할 수 있으며 유명한 해수욕장과도 가까이에 있었습니다. 또 하나 이곳은 굉장히 특별한 곳인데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특별한 문제는 없는 건물로 소유자분과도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주변 시세부터 꼭 알아야 하는 주의 사항까지 준비를 했으니 오늘 주택이 마음에 드신다면 준비한 모든 정보 남김없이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여지도입니다. 바닷가 주택을 찾는 분이 있어 정말 먼 길 달려왔는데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진입로부터 확인해보면 폭 팔 미터 아스팔트 도로와 연결이 된 주택이며 가족 단위 관광객이 찾는 해수욕장이 가까이 있었는데요. 푸른 바다가 멋지죠. 조금 빠르게 이동해 보겠습니다. 지금 지나고 있는 이 길은 마치 자연 속 시집을 한 권 읽는 듯한 한승원 산책로이며 바다를 따라 트레킹을 하는 분들을 많이 만날 수 있었는데요. 집 앞에서 바로 낚시가 가능한 바닷가 바로 앞에 위치한 주택으로 보트가 있는 분이라면 주택 앞으로 보트 정박도 가능하겠는데요. 창문을 열면 언제든 내 보트가 잘 있는지 한눈에 확인이 가능하겠습니다. 물론 가까이에 선착장도 있죠. 오늘의 주인공 주택인데요. 얼마나 방치된 폐가 수준인지 내부까지 꼼꼼히 확인해 봐야겠죠. 일 층은 식당으로 운영하였지만 외관을 보시면 문이 세 곳이 보이시죠. 모두 방처럼 되어 있는 구조이며 얼마든지 펜션으로 전환도 가능해 보였는데요. 도로와 붙어있는 모습으로 도로 사용으로 인한 어떠한 분쟁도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얼마든지 주차는 가능해 보였는데요. 이곳은 화단으로 보이지만 관리되지 않아 방치된 모습이며 조경수까지 모두 포함된 매물로 추가적인 협의사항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조경수는 조금만 관리한다면 예쁠 것 같죠. 건물 외관인데요. 보기 드물게 자연석으로 외부 벽면을 마감하여 멋스러움이 넘치는 개성 있는 상가주택입니다. 건물 뒤편을 보시면 난방은 기름 보일러와 가스 보일러가 섞여 있는 모습이죠. 모두 교체가 필요해 보였고요. 건물 외벽은 특별한 이상은 없는 모습으로 크랙 등 금이 간 모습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일 층에서 보이는 바다 전망이 나쁘지 않죠. 앞에 보이는 곳 역시 관광지인데요. 한때 섬이었던 곳이지만 이렇게 다리가 만들어졌습니다. 일 층 구조는 식당으로 운영했던 곳으로 방이 총 여덟 개가 있고 화장실이 두 개, 싱크대가 두 곳 있었는데요. 누수 등의 흔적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이 층은 좌측 계단이 있으며 계단을 올라가면 펜션이 나오는데요. 방이 하나, 둘, 셋, 넷, 총 네 개의 방으로 되어 있고 모든 방에서 아름다운 바다 전망이 가능한 곳으로 옥상 테라스에서 바라보는 전경입니다. 나무 데크가 있는 모습으로 각각의 호실에 가림막을 설치한다면 각자의 공간에서 더 즐거운 시간이 될 것 같은데요. 조금만 관리를 한다면 나쁘지 않아 보였습니다. 이 층 뒤편 복도인데요. 원룸형 주택으로 호실마다 화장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담장 등 특별한 경계는 없는 상태로 건물과 비닐하우스가 모두 필지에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한때 바베큐장으로 활용했던 모습이죠. 녹슨 화목 난로만 보일 뿐 현재는 오랜 방치로 그 모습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귀농귀촌하면 텃밭이 있어야겠는데요. 이곳을 철거한다면 텃밭으로 활용해도 좋아 보이며 예쁜 정원으로 만들어도 나쁘지 않겠습니다. 소유자분께서 코로나 등 여러 경제적 어려움으로 아쉽게도 방치되고 경매로 나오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오늘 매물은 일괄 매각으로 토지 그리고 건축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일 층, 이 층 모든 위치에서 아름다운 바다 전망이 가능하고 특히 일출과 일몰이 아름다운 위치로 보였는데요. 이 층 이백일 호, 이백이 호는 이십사 제곱미터 약 칠 평 정도이며 이백삼 호, 이백사 호는 삼십육 제곱미터 약 십이 평 정도 크기입니다. 실제 현황 역시 일 층은 식당으로 사용한 모습으로 내부를 보시면 펜션, 작업실, 주택 등으로 활용할 수 있는 구조이며 이 층은 펜션을 했던 모습으로 총 사 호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처음에 특별한 곳이라 소개했었는데요. 이곳은 노벨문학상 수상자인 한강 작가의 뿌리와도 연결되어 있어 문학과 자연이 어우러진 특별한 장소입니다. 접하고 있는 도로명이 한승원 산책길로 산책길을 따라 걷다 보면 작가의 작품 속 한 장면이 느껴질 거라 생각합니다. 정확한 필지 확인해보면 도로와 붙어있는 이곳과 이곳 총 두 필지입니다. 시골 주택은 인접 토지를 침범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건물 또한 필지 위에 정확히 있는 모습으로 인접 토지를 침범하는 등의 어떠한 분쟁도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매물은 경매로 나온 매물인데요. 그래서 아주아주 저렴하게 구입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방향 확인해보면 거실 기준 정남향인데요. 남향주택은 가장 선호하는 방향으로 하루 종일 햇빛이 잘 들어오는 방향으로 여름에는 햇빛이 얕게 들어와 시원하고 겨울에는 햇빛이 깊게 들어와 따뜻하게 생활이 가능하겠습니다. 또한 주택에서 바다를 정면으로 바라보고 있어 풍광이 정말 뛰어나겠는데요. 해가 뜨고 지는 모습을 모두 감상할 수 있는 정말 흔치 않은 위치의 매물입니다.
가장 중요한 권리관계 확인해보면 이천십팔 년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등기로 이후 모두 소멸되는 권리이며 소멸되지 않는 저당권은 없을 것으로 보이며 채권 총액이 구억 원으로 경매 취하될 가능성은 매우 낮아 보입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시면 미상의 임차인이 등록이 되어 있지만 전입일이 말소기준 등기보다 늦기 때문에 대항력이 없는 상태며 실제 현황은 빈집공가 상태로 진정한 임차인이 아닌 단순 전입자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을 보시면 사용 승인일은 이천팔 년 일월 삼십일로 십칠 년 정도 된 건물인데요. 건물 이용 현황을 보시면 일 층은 일반 음식점, 이 층은 네 개의 다가구 주택으로 등록이 되어 있었으며 위생 및 급배수 설비, 바닥 난방 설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경매주택 특히 상가주택은 명도에 있어 어려움이 많은데요. 오늘 소개하는 주택은 빈집공가 상태로 명도에 있어 특별한 어려움은 없을 것으로 보이기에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소재지는 전라남도 장흥군 안양면 사촌리에 위치하며 자세한 정보는 영상 아래 더 보기 설명란에 남겨놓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 오천팔백인데요. 전체 토지 면적은 칠백오십 제곱미터 약 이백이십칠 평이며 전체 건물 면적은 삼백십사 점 칠이 제곱미터 약 구십오 평입니다. 토지 건물 일괄 매각으로 예상 매각가 확인해보면 예상 매각가는 일억 원대로 보입니다. 주변 토지 시세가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인 점을 생각하면 시세보다 네 배 정도의 높은 가격으로 책정이 된 상태인데요. 최초 감정가 삼억 구천만 원에 시작하여 한 번 유찰이 된 상태죠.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팔 일 경매가 진행하지만 추가적인 유찰은 불가피할 것으로 보이며 이천이십오 년 유월 구일 예정으로 이억 오천만 원에 진행을 합니다. 추가 유찰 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일일 예정으로 이억 원에 진행을 하는데요. 오랜 방치로 철거까지도 생각해봐야 하는 올 리모델링이 필요한 상태이며 생활 편의시설이 다소 불편한 점, 접근성이 어려운 지방에 위치한다는 주의사항 등 평균 지방 낙찰가율을 생각한다면 예상 매각가는 일억 원대로 주택은 공짜나 다름없는 토지 가격 정도의 낙찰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주택이 마음에 드신다면 기간이 남아있기에 낙찰 여부에 있어서 꾸준한 확인이 필요해 보입니다. 주변 생활 편의시설 확인해보면 현재 위치는 이곳으로 가까이에 해수욕장과 장제도 관광지가 있었는데요. 주변으로 펜션 카페 등이 정말 많았으며 숨은 해수욕장이 있어서 여름이면 가족 단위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곳이었습니다. 또한 가까이에 한적한 남한의 선착장이 있어 배 런칭이 가능한 곳으로 레저 보트들이 내릴 수 있는 곳인데요. 이곳은 감성돔, 쭈꾸미, 문어 등이 많이 잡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면사무소, 하나로마트 등이 있는 면 소재지까지는 팔 킬로미터로 차량으로 십 분 정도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주차 확인해보면 열 대 이상 주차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기에 주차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도로 확인해보면 육백 미터에 달하는 한승원 산책길 명칭의 국유지 도로인데요. 앞으로 보이는 여다지 해변은 한국관광공사가 선정한 가장 깨끗한 갯벌이 숨쉬는 아름다운 바닷가에 뽑힐 만큼 풍경이 빼어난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가축 사육 제한구역으로 건축을 한다면 단독주택, 펜션 등 모든 건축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며 건폐율 확인해보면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 용적률은 백 퍼센트로 확인이 됩니다. 위성 영상을 통해 정확한 위치를 확인해보면 현재 위치는 이곳으로 동쪽으로는 두 시간 삼십 분 거리에 부산광역시가 있고요. 서쪽으로는 한 시간 거리에 목포시가 있습니다. 북쪽으로는 한 시간 십 분 거리에 광주광역시가 확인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다소 다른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 꼭 참고만 하시고요. 주변 시세보다도 높은 가격으로 추가적인 상당한 유찰이 될 것으로 보이기에 조급해하지 마시고 원하시는 가격까지 기다린 후 낙찰을 받으시길 추천합니다. 주변 환경 살펴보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매하면 부동산 여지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